수입관리 메뉴 중 입금과 타행이체 그리고 인출금 설명입니다. 수입관리 메뉴 상단 지갑은행명에서 내 지갑을 선택합니다. 수입 유형을 입금으로 선택합니다. 금액과 비고를 입력합니다. 참고로 지갑의 경우 입금 유형은 은행명 등이 입력되지 않습니다. 입력 버튼 클릭하면 원장 시트의 내용이 들어갑니다. 이번엔 은행명을 선택하고 수입 유형을 타행이체로 선택합니다. 은행명 입력 상자가 활성화되고 다른 사람 소유의 은행명을 입력합니다. 입력 버튼 클릭하면 내용이 대상 은행명 원장 시트에 입력됩니다. 타 은행명은 비고로 입력되지만 등록 계정이 될 수 없으므로 지출 처리는 없습니다. 돈의 이동 방향은 국민은행에서 우리은행입니다. 내가 사용하는 은행명이 다른 사람 은행명과 동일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등록한 은행명이지만 이체가 아닌 타행이체를 선택해서 구분이 되고 별도 지출 처리되지 않습니다. 모두 동일한 은행명이라고 가정하고 받는 은행명과 보내는 은행명을 다르게 해서 입력해 봅니다. 타행이체를 선택하면 은행명이 동일하지만 기업은행 원장 시트에 지출 처리가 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출금이라는 유형을 새로 추가했습니다. 이 인출금은 내 은행 계좌에서 내 지갑으로 돈을 뺀 경우 사용합니다. 내 은행 계좌에서 돈을 뺀 것이니 등록 원장 시트라면 지출 처리됩니다. 그러면 인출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인출금 유형은 등록한 은행명을 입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해당 은행의 원장 시트에 지출 처리됩니다.